오늘 이 사진에 하나 내려오죠. 이 전봇대와 전봇대도 빼고 다 뺐습니다. 가을 풍경을 그려볼까 합니다. 한번 해봅니다. 사진대로 그리기는 야외 스케치에서는 매력이 없습니다. 사진대로 그릴 때는 집에서 하시리나 집에서 실내에서 하시는 게 좋고, 야외에서 하는 목적은 뭐냐? 간단하게 말해서 이 붓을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하기 싫은 거예요.
2525 9225 4호붓입니다. 오늘도 이 4호붓으로 다 하겠습니다. 이 풍경을 보면 오늘은 약간 가을 맛이 나죠. 가을입니다. 가을을 아까 스케치하면서 가을을 한번 해보겠다 했는데 가을입니다. 가을을 너무 기다립니다. 올 여름이 너무 더웠어. 자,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은행 나무 같기도 하고 그랬네요. 오늘은 조금 디테일하게 공부를 한번 할까 합니다. 이 팽붓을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팽붓을 쓰는 방법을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다 또 되새기면서 붓을 보세요.
이
왼쪽으로 갈 때는 요 끝을 이 팽붓에서 왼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하면 왼쪽으로 가줍니다. 그게 다 가지겠지만은 붓을 수평에서 초보들은 자꾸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지 말고 이렇게 45도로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가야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왼쪽으로 갈 때는, 또 오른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하시지 말고 45도 방향을 오른쪽으로 틀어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림 그리는 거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잘하는 사람들은 그림의 맥을 짚고 그리기 때문에 순서를 알고 있다는 뜻이겠죠. 근데 초보자들은 그림을 그리는 순서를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팽붓 사용법과 그림을 그리는 순서를 좀 배워보시길 바랍니다. 흔히 말하는 이 일반적인 작가들이 잘 그리는 것만 보여드리지 그림의 순서는 말을 잘 안 해요. 지도 모르니까. 안 그러면은 귀찮으니까. 안 그러면은 하여튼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순서를 빠뜨려요. 자, 오늘은 순서를 보여드립니다. 팽붓과 그리는 방법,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순서. 자, 보세요. 붓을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으로. 순서는, 오늘의 그림의 순서는 주제를 먼저 하는 겁니다. 이 그림에서 주제가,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은 주제가 은행나무, 그 옆에 끼고 있는 은행나무가 보이죠? 이걸 먼저 합니다. 보이는 밝은 은행나무를 먼저 했죠. 그 다음에 주제 다음은 하늘입니다. 하늘을 먼저 합니다. 또. 자, 이런 넓은 면을 할 때는 이 팽붓을 그냥 이렇게 펴주세요. 나무 잎을 할 때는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넓은 면적은 이렇게 붓 생긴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산. 자, 가을 산이니까 약간 보라빛이 있어야 되겠죠. 자, 넓은 면적은 이렇게 다 채색을 하지요. 이렇게 팽붓의 멋을 살리면서 그냥 채색을 다 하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고 하면은 형태를 잡을 때, 표현을 할 때는 왼쪽도 쓰고 오른쪽도 쓰고 강약 조절이 필요하지만 이런 넓은 면적은 그냥 시원시원하게 다 채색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붕. 지붕은 사진에 보이는 것보다 최고 밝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팽붓으로 그냥 다 채색. 그죠? 이런 데도 그냥 다 채색. 밝은 쪽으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채색. 너무 복잡하게 가시지 말고, 왜? 네임펜이나 여러분들이 펜을, 연필을 섬세하게 스케치를 했기 때문에 그다지 크게 표현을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팽붓이, 어반 스케치 스타일은 팽붓이 좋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지붕의 색깔에 집 뒤에 있는, 멀리 있는 집 뒤에 채색을 합니다. 채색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붓을, 팽붓을 그냥 그대로 생긴 대로 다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집 밑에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펜으로 스케치가 많이 됐을 때는 너무 채색을 여러 가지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냥 슬쩍 이렇게 면을 잡으실 때만 슬쩍 하시길 바라고, 수채화의 맑은 맛이 나게끔 슬쩍 이렇게 슬쩍. 그래서 팽붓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죠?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네. 그 다음에 길을 합니다. 길을 하실 때도 흰 종이가 이렇게 남아 있어야 됩니다. 흰 종이면이 이 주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늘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늘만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다 칠하면 그림이 탁해집니다. 이렇게. 오늘 이 나무는 진하게 이제 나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팽부가 다 되죠. 섬세하게는 안 돼도 팽붓이 왜 좋느냐 하면은 펜으로 다 그려놨기 때문에 팽붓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둥근 붓으로 하면은 얼룩이 져요, 얼룩이. 그래서 팽붓이 좋은 겁니다. 슬쩍 칠하면 되니까.
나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트 암바. 이쪽에도 나무 기둥.
자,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지붕 밑에 여기도 살짝 짙은 색이 한 번 더 들어가주고, 오늘은 그림 그리는 순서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붓이 아까 제품 소개가 하나 왔죠. 이북하고 다 합니다. 제품 소개한 걸 보시고 쿠팡에 들어가서 구입을 하시면은 제가 6.7% 만원이면은 670원, 그죠? 670원을 붓을 한 자리 사줌으로써 저는 670원 수입이 생깁니다. 그것도 귀찮으면은 구독이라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는 이쪽 오른쪽에 있는 어두운 집을 했습니다. 했으니까 오늘 그림 그리는 순서를 보여드리고 이 팽붓 쓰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팽붓이라서 채색하기도 쉽죠. 그냥 다 칠하세요. 이렇게 톡톡톡 하실 필요 없고, 이제 2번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톡톡 쉽게 하셔야 돼요. 제가 쉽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집요하게 작은 붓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큰 붓으로 붓을 이렇게 롤링이 안 생기게 붓을 붙여서 안 띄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렇게 하면 딱딱해져요. 아예 그림을 베릴 요령하고 망칠 요령을 하고, 그림은 계속 죽을 때까지 그려야 되니까 망칠 작정을 하고 하면 됩니다.
이거로서 끝이 나는 그림은 아니잖아요. 근데 또 초보들은 이 그림의 승부를 다 걸어요. 그림 한 개의 승부를 건다 이 말이죠. 톡톡톡톡. 자, 여 밑에는 어둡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늘이니까. 나무 밑에 이제 그림자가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자, 이쪽 나무도 같은 톤의 회색 톤의 그림자. 보시면은 전봇대도 빼고 이 사진에 보시면은 복잡한 걸 다 뺐습니다. 전기가 없어도 됩니다. 꼭 여러분들은 이 전기란다. 전봇대를 넣으려고 용을 쓰다가 그림을 망칩니다. 제가 전봇대를 못 그려서 안 연 것이 아닙니다. 꼭 못 그리는 사람들이 전봇대를 넣어요. 아시겠습니까? 전봇대 같은 건 넣지 마세요. 다 알아서 전기가 들어옵니다, 이 집은. 그런데 이 집에 전기 안 들어올까봐 막 전봇대를 엮고 전기선도 또 고무줄 같이 이렇게 여시고 그림을 망칩니다. 오늘 그림 그리는 순서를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제 빈붓입니다. 2525, 9225. 이 붓을 갖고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세요. 채씨도 가고 박씨도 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닦아내는 방법입니다. 보이지? 또 물로 묻혀서 또 한 번 더 닦아내겠습니다. 이런 거나 잘 하시면 됩니다. 전기줄 넣고, 전기줄 넣어야 그림이지 하면서 전기줄 다 그림 다 망치고. 다시 한번 자연스럽잖아요. 내가 안 자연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눈높이에서는. 그래서 제가 구독자가 많이 안 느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한번 세밀하게 한번 그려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내가 짜달시리 몇십 년 앞으로 그림 그릴 것이 아니고 내 스타일이 옳다고 저는 그렇게 강단을 하지는 않지만은 저는 이 스타일로 그냥 계속합니다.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림을 이렇게 많이 그리게 된 동기부여가 돼서 한다 했잖아요. 이거라도 안 하면 그림을 제가 안 그릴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비구상으로 가고 있는 그림이니까 내가 오늘 말이 좀 길다.
자, 이 테이프를 한번 떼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데 내가 말이 길다. 테이프도 잘 안 떼지네. 말이 길어가지고. 자, 테이프를 한번 떼볼게. 아무쪼록 이제 여러분 차가워지겠죠. 그래서 오늘은 가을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내가 좋아하는 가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가을이에요. 서울말로 한번 내봤습니다. 감사합니다.